그와 우리는 세 번 만났습니다. 격렬하게 상대를 치는 레슬러.
어, 분명히 잔인하고 폭력적인 부분이 있어요.
맞고 또 맞고. 스포츠지만 너무 폭력적이지 않나요?
근데 현실은 더 잔인하고 더 폭력적이잖아요. 경기하기 일 분 만에 모든 걸 판단하는 선수예요. 자기보다 강하다 싶으면 바로 뒤로 도망가고. 이 추성훈 선수 일단 사이드 유지를 성공했었는데 조금 더 엘보를 쳐줄 필요가 있죠.
프로레슬러이자 종합격투기 해설가,
예.
롤케이크 가게를 운영하는 사업가, 일곱 권의 책을 쓴 인기 강사, 모두 이 사람의 직업입니다. 인생이라는 링에서 매일 싸우는 이 사람.
저는 누구나 다 자신만의 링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저에게는 저의 링이 있고.
왜 이렇게 사는 걸까요?
어, 경기하기 일 분 만에 모든 걸 판단하는 선수예요. 자기보다 강하다 싶으면 바로 뒤로 도망가고 약하다 싶으면 밀고 들어간 선수거든요. 밀고 들어간 선수거든요. 추성훈 선수 지금 일 라운드 초반에 빵빵 때리면서 들어가줘야 됩니다. 빵빵 때리면서 들어가줘야죠. 빵을 하면은 충분히 강한 이미지를 줄 수 있고, 그러면 아, 지금 이 라운드가 벌써 됐는데 비스핑 선수가 이제 추성훈 선수 이제 간을 봤네요.
종합격투기 화면을 보고 열을 올리는 거구의 남자.
저 오른손 날릴 필요 없어. 아, 오른손 좀 쉴 필요, 날릴 필요,
프로레슬러이자 종합격투기 해설가 김남훈 씨입니다.
쉴 필요. 휙, 휙, 빵, 휙, 빵. 오피디님, 때, 때린다는 핀, 표현보다는 친다는 표현이 나은 거지. 어, 때린다보다 친다보다 난, 친다가 나은 거지. 때린다 하지 말라고 그랬지. <laughs> 알았어. <laughs> 이게 계속 입에 붙어가지고. 자, 추성훈 선수 오른손으로 때려, 아, 쳐야 되죠.
종합격투기 하이라이트 프로그램의 더빙을 앞두고 미리 화면을 보며 연습 중입니다.
완전히 전쟁이네요.
전쟁이죠. 옥타곤은 제가 보기에 이 옥타곤은 이 지구상에 있는 공간 중에서 가장 지옥에 가까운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지름 구 미터의 지옥에서 두 남자가 싸우는 거죠. 오피디님 진행할까요?
이천칠 년부터 종합격투기 해설을 시작했고 지금은 꽤 많은 팬이 있는 인기 해설가입니다.
유에프씨의 모든 액션과 기술을 스페셜로 모았습니다. 유에프씨 엑기스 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민광입니다. 도움 말씀에 김남훈 해설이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남훈입니다. 자, 싸움꾼과 싸움꾼의 대결이죠. 크리스 리벤도 정말 한 성깔하는 터프한 파이터인데 추성훈 선수도 뭐 결코 물러섬이 없거든요.
예.
일단 상위 포지션 유지는 성공을 했었는데 조금 더 엘보를 쳐줄 필요가 있죠.
속사포 같은 해설이 시작됩니다.
예.
아무 도구 없이 맨주먹으로 격투를 벌이는 원초적 운동,
위에 올라타서 땅땅 때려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좀 미약한 부분이 있고요.
아, 일단 판 뺑했습니다.
종합격투기의 매력에 푹 빠져 있습니다.
추성훈. 자, 몸 돌리면서 그래서 계속해서 압박을 시도하고 있는 추성훈 선수입니다.
네. 펼친다는 것은 그야말로
경기가 격렬해지면서 나오는 김남훈식 해설.
아하! 헤드킥과 펀치 조합 좋습니다.
자, 이 정도 킥을 친다는 게 또한 그 일 라운드에 그 로우 블로우가 나왔었는데, 로우 블로우라는 게 여성 팬들에게 좀 여성 시청자들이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은 추운 겨울날 새끼 발가락이 문틈에 끼었을 때 고통의 백만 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추성훈 선수 경기 다시 보고 있는데 그 앨런 벨처한테 맞아가지고 그 부러짐 안와골절이 난 거죠? 네, 했죠. 그 안와가 뼈가 두께가 몇 센치 정도 돼요? 센치도 안 돼? 에이포 용지 세 장? 네 장. 이게 여기가 부러지면 하벽골절, 여기가 부러지면 내벽골절.
해설을 위해 엑스레이 사진까지 확인. 규칙이 있는 운동 경기지만 너무한 거 아닌가요?
추성훈 선수가 아, 여기가 부러졌던 거죠. 아, 여기 내벽.
잔인하다고, 잔인하고 폭력적이라는 말씀 계시잖아요.
어, 분명히 잔인하고 폭력적인 부분이 있어요. 근데 현실은 더 잔인하고 더 폭력적이잖아요. 이 경기장에서는 referee도 있고 룰도 있는데 현실은 그게 없잖아요. 현실에서 법이 잘 지켜지나요? <laughs> 안 지켜지잖아요. 근데 링에선 지켜지잖아요. 격투기 완전 정복, 로우킥의 비밀. 맞아보자.
이천칠 년 종합격투기의 기술을 다룬 동영상 하나가 인터넷에 떴습니다.
실제로 맞아보자.
로우킥이 어떤 기술이죠?
예, 로우 킥이란 그 허벅지, 무릎 위쪽을 강력하게 가격하는 킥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그렇게 큰 데미지를 주지 못하지만 예금처럼 계속 적립하다 보면 나중에 한꺼번에 데미지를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킥입니다.
로우킥의 파괴력을 직접 맞아가며 보여준 이 영상, 주연 김남훈, 연출 김남훈입니다.
예.
종합격투기 기술을 재미있고 실감나게 설명해서
예.
괜찮은 겁니까?
괜찮지 않고요.
인터넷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조금 있으면 다리 마비될 겁니다.
왜 이런 고생을 사서 했을까요?
<laughs> 빨갛게.
그 육 개월 동안 막 길거리에서 목도 졸려보고 <laughs> 맞기도 하고 로우킥 같은 거 오십 대 맞고 쓰러지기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팔 년 전부터 해보고 싶었었는데 그게, 그게 기회가 잘 안 오더라고요.
그 이렇게 두 개를 빼낼 수 있으면 두 개를 빼고 자막을 살릴 수 있으면 자막을 살리고 같이 겹쳤을 때 둘 중에 하나를 살려줘야 돼.
왜냐면 이제 서류 같은 걸 내도, 예, 내가 프로 엘리트 스포츠 선수 출신이 아니니까 서류 같은 데서 많이 빠지더라고요.
살짝씩 오버랩 되는 거야 상관없는데
음. 그래가지고 이제 저를 좀 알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격투기 컨텐츠를 만드는 피디나 감독 다 이제 젊은 사람들이고 다 인터넷을 쓰잖아요. 음. 그 사람들에게 이런 식으로 나를 접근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반년 정도 한 삼십 개 정도 동영상 만들어서 뿌리다 보니까 그게 막 포털 사이트 대문에도 걸리고.
괜찮으세요?
아니요. 당신이 맞아봐!
지금 많이 맞으셔가지고 여기 혈관이 부어 올랐어요.
영상이 사람들 입에 오르내렸고 마침내 종합격투기를 방송하는 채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조금 있으면 아마 까맣게 되면서 멍이 들 것 같습니다. 혈관이 완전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근육도 좀 부은 것 같아요. 예.
커다란 꿈을 어렵게 이룬 만큼 노고도 대단했습니다.
그렇게 원했던 종합격투기 해설가가 됐습니다.
남훈 선수는 이제 프라이드 지피 챔피언을 이미 이십 대 초반에 지냈었죠.
자신의 열정과 노력만으로 꿈을 이뤘습니다.
오만 명 관중 앞에서 이 단 돌려차기를 하는 그의 모습은 정말로 아, 이 선수는 심장이랑 간이 없구나.
원래 직업이 뭐셨어요? 그런 거 할 때?
제가 그때는 회사, 제가 이제 마케팅 관련 회사 운영을 했었죠. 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뭐 어디 이제 컨설팅 같은 업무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해설을 마치고 어디론가 바삐 가는 김남훈 씨. 스마트폰만 두 개를 사용하는 아이티 전문가입니다. 피디에이에 관한 책, 일본어 교재 등 일곱 권의 책을 쓴 작가이기도 합니다.
어, 요거 이제 키보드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블루투스 연결이 되거든요. 네.
아, 이렇게, 이렇게 한번 꽂아보시겠어요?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그 최근에는 이걸로 책 두 권 썼어요. 그 멜로드라마 파이터랑 그다음에 청춘 매뉴얼 제작소 원고 다 이걸로 썼거든요.
이게 바쁘셔서 책상에 앉으실 시간이 없어서 그러시네.
그러니까 책상에 앉는 것보다도 일단은 여기저기 옮기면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예, 그럴 때 이런 용도로 갖고 다니면서 많이 사용하죠.
그날 저녁, 다음 일정을 위해 공주 시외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한 시민단체의 워크숍 현장. 오늘 여기서 강연 약속이 있습니다. 새 책을 내고 나서 매주 강연 일정이 잡힌 인기 강사입니다. 그날 그날 일정을 트위터에 올립니다.
트위터 한 개 한 이만 사천 개예요. <laughs>
이만 강의 요청은 지금 뭘로 많이 들어요?
주로 트위터로 많이 들어요. 팔로우는 칠천팔백 정도 되는데 팔로워보다도 이 뭐야 코리안 트위터인가? 그 영향력 순위 보니까 제가 십일 위더라고요. <laughs>
청춘 매뉴얼 제작소 저자이시고요. 또 프로 레슬러시고 격투기 해설가도 하시고 또 딴지일보 기자, 엠비씨 라디오 디제이 다양한 이력을 가지신 우리 김남훈, 제가 명칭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김남훈님을 모시겠습니다.
직업이 많아 호칭을 붙이기 어려운 남자.
여러분들 제 강연 듣다가 졸거나 하시면은 바로 암바나 헤드락 들어가거든요. 예, 저 장난 아닙니다. 제가 우리나라에서 연장 제일 잘 쓰는 프로레슬러예요. 예. 그 사실 이 스펙이라는 것은 지금 쓰여지는 스펙이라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은 미리 앞서 나간 힘을 갖고 있는 기득권들이 갖고 있는 하나의 플랫폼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강연 주제는 스펙. 스펙 경쟁에 내몰린 이십 대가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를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합니다.
이 스펙에 맞는 사람들만 뽑아 올려서 자신들의 보시면은 추성훈 선수와 이 앨런 벨처 선수와 똑같은 미들급 같은 체급인데 하드웨어 스펙이 달라요. 팔 길이가 다르거든요. 앨런 벨처가 훨씬 길다 보니까 팔이 길은 선수는 짧은 선수보다 좀 더 안정적으로 경기를 펼칠 수가 있고, 추성훈 선수는 계속 얼굴을 맞으면서 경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또 스펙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불리한 스펙을 극복하고 정보통신, 일본어 교재, 자기계발서까지 다양한 책을 쓴 비결.
그 스펙이라는 게 굉장히 불합리한 부분도 있습니다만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실제로 그게 어떤 실력을 가늠하는 그런 수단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종합격투기 해설가가 되기 위해 직접 동영상을 제작해 인터넷에 뿌린 이야기 등 자신의 구체적인 활동을 소개하면서 강연이 진행됩니다.
초크의 씨씨펜은 바로 이 경동맥, 이 케이블의 경동맥이라고 하죠. 이 경동맥을 압박함으로써 일본어를 모두 가르치겠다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책 쓰는 프로레슬러, 좀 이상한가요? 한국에서는 사람들의 상식에 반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여기다가 해주시고요. 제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네.
펜에 비해? 나 여기다 받으면 안 되겠다.
자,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전 안아주세요.
와우. 네. 파이팅입니다.
완전 좋아해.
홈쇼핑에서 한번 연락이 왔어요. 피디엘을 파는데 게스트로 나와달라. 그래서 저는 저를 전문가로 섭외를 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책을 냈으니까. <laughs> 그 스튜디오에 딱 나가니까 그 저보고 막 전문가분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하다가 쇼호스트가 김남훈 씨 쓰기 어떠세요? 그러니까 예, 쓰기 편한데요? 이게 눌러보세요. 잘 되죠? 예, 잘 되는데요? 이러니까 쇼호스트가 보세요. 여기 있는 김남훈 씨는 프로레슬러인데 프로레슬러도 쓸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쓰기 편합니다. <laughs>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를 무슨 이 기계가 쓰기 편안한, 편하다는 것을 알리기 위한 일종의 그 설명용 도구로 데려왔더라고요. 이렇게 무식한 프로레슬러도 피디엘을 쓸 수 있다라는.
무식한 프로레슬러. 사람들은 프로레슬러에게 무엇을 바랄까요? 그것이 무엇이건 김남훈 씨는 레슬러는 이렇다는 상식에 어긋나게 살아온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남의 눈치 보지 않고 해왔습니다.
제가 프로레슬러이긴 합니다만은 굳이 말하면은 금속공학과 공대 나왔고 얼마 전에는 경영학과도 또 편입해서 또 졸업을 했고 학사가 두 개 있고 회사도 운영하고 책도 읽고 끝냈는데 왜 프로레슬링이라는 타이틀만 있으면은 사람들이 날 그렇게 좀 불쌍하게 보거나 무식하게 보는지, 심지어는 제가 이 해설자 명함을 타이틀 갖고 있을 때는 저한테 다 방송국 사람들이 저보고 해설위원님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회사 거래처 가면 사장님이라고 그러고 이런 소리를 듣는데 경기장에 가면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해 그러는 거죠, 저보고. <laughs>
늦은 밤,
네, 대표님.
강연이 끝나고 눈 오는 고속도로를 달려 다시 어딘가로 갑니다.
네네. 이 사람이랑 이야기를 하면은 어, 막 소름이 돋아요. 김 사장. 오케이.
잘 다녀오셨습니다.
아, 아,
동업으로 롤케이크를 만들어 파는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홍대점은 오늘 뭐 뭐 들어가요? 이렇게?
아, 그 크리스마스 케이크 주문 들어온 게 있어갖고요.
네. 아, 일산점 안 가도 되는 건가?
자정이 넘은 시간, 가맹점에 롤케이크를 배달합니다.
일산점 두 군데 빠지고.
직접 재료를 구하고 요리법을 개발해서 롤케이크를 만들었습니다. 프로레슬러가 만드는 롤케이크. 사업은 번창하고 있는 걸까요?
지점이 우리가 다 합쳐서 이제 여덟 군데인가요? 여덟 군데인데 여덟 군데로 성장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지난해에는 열다섯 군데였거든요. <laughs> 아.